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한 누누 감독이 어떤 전술을 사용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누누 감독의 전술을 살펴보면 누누 감독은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면서 빠른 역습을 노릴 때가 많고 공격을 전개하는 상황에서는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공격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롱패스를 위주로 직선적인 축구를 보여주는 감독입니다. 울버햄튼으로 오기 전에는 발렌시아와 포르투에서 사 이 삼 일이나 사 삼 삼 전형을 주로 사용했고 울버햄튼에서는 쓰리백을 바탕으로 삼 오 이나 삼 사 삼으로 경기를 운영했는데요. 어떤 전형을 사용하든 경기 스타일이나 선수들의 플레이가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먼저 울버햄튼 시절에 사용했던 쓰리백 전형으로 살펴보면 누누 감독은 측면 공격수들까지 수비에 적극적으로 가담시켜서 오 사 일에 가까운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후방에 많은 선수를 배치하면서 수비적으로 경기에 접근할 때가 많았는데요. 누누 감독 체제에서 울버햄튼의 경기를 보면 수비하는 상황에서 오 사 일에 가까운 전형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누누 감독의 축구에서 중요한 것은 수비에 성공하는 순간 측면 공격수와 측면 수비수가 측면으로 빠르게 달려나가면서 역습을 전개하는 과정이 훌륭하게 이루어질 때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누 감독은 울버햄튼에서는 아다마 트라오레, 발렌시아에서는 페굴리처럼 스피드가 빠른 공격 자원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를 보면 이처럼 수비하는 상황에서 볼을 차단하는 순간 측면에 있는 선수가 전방으로 빠르게 달려나가면서 역습을 전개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누 감독은 좌우 측면 공격수와 측면 수비수를 활용해서 좌우 측면 공격에 중점을 두는 방식으로 공격을 진행합니다. 울버햄튼에서 쓰리백을 사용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포백을 사용할 때도 수비형 미드필더가 수비라인으로 내려오면서 중앙 수비수들이 넓은 지역에 위치하고 자연스럽게 측면 수비수가 올라가는 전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측면 수비수와 측면 공격수가 함께 측면 공격을 전개하는데요. 결국에는 포백을 사용할 때도 공격 전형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쓰리백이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울버햄튼에서도 쓰리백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좌우 측면에 선수들을 배치시켜 놓은 상태에서 누누 감독은 좌우 측면을 넓게 사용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특히 상대팀이 강한 전방 압박을 걸어올 때 짧은 패스로 상대의 압박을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수비수나 골키퍼가 좌우 측면으로 볼을 길게 걷어낼 때가 많은데요. 상대팀 입장에서도 누누 감독이 경기장을 넓게 사용하기 때문에 전방에서 압박을 시도하는 것이 까다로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길게 볼을 보내주는 상황이 많은 만큼 수비수와 골키퍼는 정확한 롱패스를 보내줄 수 있어야 하는데요. 경기를 봐도 누누 감독 체제에서 울버햄튼은 압박을 받을 때 짧은 패스로 볼을 전개하지 않고 측면으로 길게 볼을 걷어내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후방에서 측면으로 보내주는 롱패스가 울버햄튼의 주요한 공격 패턴이었는데요.
그리고 예를 들어 이 장면을 보면 볼을 전개할 때 상대팀이 한쪽 측면에서 강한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데 이때 반대편으로 볼을 길게 전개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상대팀의 수비가 없는 지역에서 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누누 감독의 축구에서는 최종 수비 라인에서 측면으로 달려나가는 선수들에게 볼을 보내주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좌우 측면에 선수들이 넓게 배치되어 있다는 것을 경기에 뛰는 모든 선수가 알고 있기 때문에 누누 감독의 축구를 보면 공격할 때 한쪽 측면에서 볼을 전개하다가 상대팀이 측면으로 쏠리면 반대편 공간으로 볼을 전환하는 장면이 훌륭하게 이루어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 울버햄튼 시절을 보면 무티뉴나 네베스처럼 좋은 킥력을 가진 중앙 미드필더들이 좌우 측면으로 볼을 전환시켜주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또한 울버햄튼에서는 좌우 측면으로 볼을 전환할 때 라울 히메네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했는데 중앙 미드필더들이 압박을 받고 있을 때 히메네스가 순간적으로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좌우 측면으로 볼을 전개해줄 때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이 장면을 보면 히메네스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준 이후에 측면으로 볼을 전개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히메네스가 아니더라도 최전방 공격수가 내려와서 측면으로 볼을 전개하는 장면이 자주 나왔는데요. 히메네스의 역할을 토트넘에 대입해서 생각해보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정확한 롱패스로 볼을 전개하는 플레이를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가 케인이기 때문에 누누 감독 체제에서 케인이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처럼 측면으로 볼을 보내줬을 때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은 측면 수비수와 측면 공격수가 스위칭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도허티가 울버햄튼에서 뛰었을 때 측면 공격수와 스위칭하는 플레이를 훌륭하게 소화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도허티가 중앙으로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를 중앙으로 끌고 가는 순간 아다마 트라오레가 측면으로 빠져들어가면서 측면을 무너뜨리는 것이 울버햄튼의 주요한 공격 패턴 중 하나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도허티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고 측면 공격수로 출전한 엘데르 코스타가 측면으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팀 수비수의 입장에서는 도허티 때문에 측면으로 움직이는 엘데르 코스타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결국 엘데르 코스타가 여유롭게 크로스를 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허티가 중앙으로 움직이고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움직이는 장면은 누누 감독 체제의 울버햄튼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이었는데요. 도허티뿐만 아니라 반대편 측면에서도 측면 수비수가 중앙으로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수를 끌고 들어가고 측면 공격수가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줄 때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공격 패턴을 생각해보면 누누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이 레길론과 스위칭하는 장면이 자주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선수가 유기적으로 자리를 바꿔가면서 상대의 측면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줄 텐데요. 레길론이 세비야 시절에는 중앙으로 볼을 몰고 들어오면서 수비를 중앙으로 유인하고 측면 공격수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즐겨하던 선수였던 만큼 손흥민과 좀 더 자유롭게 호흡을 맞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도허티의 경우에는 도허티가 중앙으로 들어왔을 때 크로스가 올라오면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침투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장면도 자주 나왔습니다. 도허티가 공중볼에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도허티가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울버햄튼의 공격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울버햄튼 시절의 경기를 보면 크로스가 올라올 때 측면 공격수가 아니라 도허티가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측면으로 볼을 전개할 때 도허티의 제공권을 활용하는 장면도 많았습니다. 도허티가 측면 수비수 치고는 제공권이 굉장히 좋은 선수라서 도허티에게 볼을 붙여주고 도허티가 상대 측면 수비수와 볼을 경합하는 상황에서 볼을 떨어뜨려주면 떨어지는 세컨 볼을 차지하는 것이 울버햄튼의 빌드업 방식 중 하나였는데요. 경기를 봐도 울버햄튼이 측면으로 볼을 전개할 때 도허티의 머리를 향해 볼을 보내주고 도허티가 떨어뜨려주는 볼을 가져오면서 공격이 전개되는 장면이 자주 나오게 됩니다. 한편 기본적으로 누누 감독이 롱패스를 주로 활용하기 때문에 울버햄튼 시절에는 측면뿐만 아니라 전방으로 볼을 걷어냈을 때 히메네스의 제공권을 활용해서 볼을 떨어뜨려주는 방식으로 볼을 전개하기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누누 감독 체제에서 롱패스가 많기 때문에 최전방 공격수의 머리를 향해 볼을 걷어내는 경우가 많았고 따라서 이때 떨어지는 세컨 볼을 가져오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그러나 누누 감독의 단점을 생각해보면 단단한 수비 라인을 만든 이후에 역습을 나가는 패턴, 무엇보다 측면을 활용하는 공격 방식이 조직적으로 잘 짜여있지만 롱패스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자칫하면 너무 투박한 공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술 변화가 크지 않고 로테이션도 거의 돌리지 않는 감독이기 때문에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 답답한 경기력을 해결하는 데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은데요. 측면에서 정해진 몇 가지 공격 패턴을 제외하면 좀 더 다양한 공격 작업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적으로 보면 중앙 미드필더의 수비 부담이 크다는 단점도 존재하는데 울버햄튼 시절에도 상대의 미드필더 숫자가 많을 때 중원에서 상대의 선수를 놓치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특히 중앙 수비수를 세 명 기용하는 상황에서 중앙 수비수들이 중앙 미드필더를 도와주러 올라오지 않는다는 것이 단점으로 지적되었는데요. 예를 들어 이 장면을 보면 쓰리백 앞에 중앙 미드필더 두 명이 배치되어 있는데 미드필더와 수비라인 사이에 공간이 발생하면서 상대팀이 여유롭게 공격을 전개하는 상황을 허용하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도 미드필더가 수비라인 앞으로 내려가거나 중앙 수비수가 올라와서 중원에 발생한 공간을 커버해야 하는데 너무나 쉽게 수비 앞공간을 허용하면서 상대가 볼을 몰고 올라갈 공간을 내주는 장면인데요. 토트넘에서 누누 감독의 예상 라인업을 살펴보면 누누 감독이 포백을 사용한다는 이야기가 많지만 결국 포백과 쓰리백을 유동적으로 활용하는 전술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이비에르가 수비라인으로 내려오면서 쓰리백을 만들고 자연스럽게 도허티와 레길론이 공격적으로 올라가면서 손흥민과 모우라를 도와주는 형태가 될 텐데요. 이때 손흥민과 모우라 그리고 레길론과 도허티가 스위칭을 시도하는 모습이 자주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좌우 측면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레길론과 도허티의 공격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으로 롱패스를 보내줄 때가 많은 만큼 수비수와 골키퍼의 킥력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비라인에서 킥력이 좋은 알더베이럴트가 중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후방에서 수비수와 골키퍼의 볼처리가 불안한 것이 가장 큰 단점이라서 롱패스를 자주 활용하는 누누 감독의 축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울버햄튼 시절에도 후방에서 부정확한 롱패스가 나가면 허무하게 볼 소유권을 잃어버리는 장면이 자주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누누 감독은 선수비 후역습 전략으로 경기를 운영할 때가 많고 측면을 향해 롱패스를 보내주면서 직선적인 경기 스타일을 보여줄 때가 많았습니다. 다만 전술적으로 유연성이 부족하고 롱패스가 많아서 볼을 전개하는 과정이 투박하다는 것이 단점으로 지적되었는데요. 두 달 만에 감독 선임에 성공한 토트넘, 과연 토트넘에서는 누누 감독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벌써부터 다가오는 시즌이 기대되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